어? 저 멀리서 건널목 소리가 들려.
같이 들어보자. 이건 프라레일과 토미카가 길을 건너는 소리 가득 새로운 건널목. 토미카와 놀자 건널목 도로 세트. 오늘은 이 건널목의 비밀을 특별히 알려줄게. 봐봐, 기차가 오고 있어. 건널목의 소리와 기차가 달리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 잘 들어보자.
사람들이 기차에서 내리고 타고 있어.
안전을 확인하고 출발!
기차가 지나갈 때 차단기가 내려가는 모습이 꼭 진짜 같네.
기차가 통과하면 차단기가 올라가. 사람들이 전철역에 들어오려 하고 있어.
기차가 없을 때 건널목을 건너가자. 출발!
토미카가 차례차례 건널목을 건너고 있어.
건널목을 통과하고 나서는 자동으로 오르막길을 올라가고 있네.
이 건널목 경고등은 모든 방향 경고등으로 깜빡이는 걸 어디서든 볼 수 있게 되어 있어. 프라레일 경고등도 최신형으로 되어 있어. 친구들의 집 근처 건널목 경고등은 어떤 모양일까? 보러 가보자.
프라군, 이 스위치는 뭐야?
그건 소리 스위치야. 스위치를 바꾸면 고속열차, 지하철 특급열차, 증기기관차 세 가지 모드에서 열차가 달리는 소리와 효과음을 들을 수 있어.
먼저 고속열차가 왔어.
티군! 소리 스위치를 고속열차로 바꿔봐.
고속열차 모드.
소리 스위치를 바꾸면 달리는 기차에 딱 맞는 소리가 나.
경고음과 달리는 소리가 달라졌네.
이번엔 특급열차가 왔어.
다시 스위치를 바꿔보자.
지하철 특급 모드.
여름방학에 여행 갔을 때 탔던 기차야.
우와, 이번엔 증기기관차가 온 것 같아.
나한테 맡겨. 소리 스위치를 증기기관차로 바꾸면
증기기관차 모드.
증기기관차가 달리는 소리로 바뀌었어!
칙칙폭폭 소리가 정말 매력적이야.
증기기관차 모드 너무 좋다!
우리 친구들도 좋아하는 기차로 놀아보자. 프라레일 토미카와 놀자. 건널목 도로 세트.
티아츠코리아.